안녕하세요, 나주농부입니다. 오늘은 이십삼 년 시월 이십육일입니다. 자, 여기는 비영구주고요. 여기는 이 열 팔 번하고 어, 구 번 어, 사이에 있는 비영구주지입니다. 어, 비영구주지인데 지금 요게 여기 기존에 있던 영구주지, 비영구주지, 요거는 제가 어, 새로 받았습니다. 어, 받은 이유는 뭐냐면, 자, 보시면 여기는 지금 쭉 위에서부터 쭉 꽃눈이 이렇게 쫙 있습니다. 근데 여기는 없죠, 꽃눈이. 여기서부터 있습니다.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이렇게 있는데, 어, 여기 좀 길기는 하지만 벌어먹는 데는 문제가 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걸 제거해주고 왼쪽에 있는 걸로 한동안 벌어먹을 거예요. 언제까지? 여기에 추황을 고접해서, 어, 추황 올라와 가지고 이번 주지 만들 때까지. 예. 그, 이렇게, 어, 갱신을 해야 돼요. 갱신을 안 하면, 어, 수량이 얼마 안 늘어납니다. 예.